보좌 위에 있는 예수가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진정한 왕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수를 따르는 주의 제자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 있는 왕을 바라보시고 그 십자가 위에 계신 왕을 경배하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의 삶에서 회복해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머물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황제의 이름을 따서 만든 도시이고 황제가 만든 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는 황제 숭배 사상이 절정에 이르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가이사랴라는 그 황제가 최고의 존엄이고 신처럼 여겨지는 그런 도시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이 빌립보를 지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황제의 도시에서 황제를 고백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헬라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가 있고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입니다. 왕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 기름 부어 세우시는 그 메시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의 대관식에 머리에 기름을 붓는 그런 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메시아라고 말하는 것은 왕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왕이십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 사는 사람들에게 황제는 가이사랴였습니다. 로마의 황제였습니다. 로마 황제의 통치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곳에서 예수가 왕이십니다. 예수가 메시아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베드로는 황제의 도시에서 가이사랴가 황제가 아니라, 가이사랴가 왕이 아니라 예수가 왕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답변을 들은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어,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가 기도했던 왕은 보좌 위에 있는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마가복음 삼십일 절 말씀인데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이야기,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신 게 이제 두 번째입니다. 전에 한번 하셨고 요번 요 본문에서 두 번째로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문자 그대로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서에서 메시아를 예언할 때 인자 같은 이가 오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자라는 용어는 전문 용어입니다. 그냥 문자적으로는 사람의 아들이지만 이 인자라는 용어는 메시아 자신을 부를 때 사용하는 호칭입니다. 그래서 그 인자가, 그 메시아가, 구원자가 이 땅에 와서 많은 고난을 받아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이 무엇인지를 좀 더 설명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된다. 그래야지만 진정한 왕이 되신다. 그래야지만 진정한 구원자가 되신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가 고백하는 것처럼 왕이 맞아. 하지만 나는 십자가로 갈 거야. 십자가에 가서 죽어야 되는 왕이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요동을 쳤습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머릿속에는 보좌에 계신 왕이었지 십자가에서 죽는 왕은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죽는 왕은 자기는 생각해 볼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성경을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항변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항변하다라는 단어는 어디서 또 쓰시냐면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쫓아낼 때 그들을 꾸짖으시다라고 말할 때 그때 똑같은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 귀신들을 꾸짖을 때 얼마나 세게 꾸짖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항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친 말을 아마 내뱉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들었던 것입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왜 십자가에서 죽습니까? 당신이 왕이신데. 그렇게 예수님 앞에 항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흥분하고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베드로 마음속에는 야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세상의 논리, 황제의 논리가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메시아는 보좌에 계신 왕이시고 그리고 그 보좌에서 영광스럽고 찬란하게 빛나는 왕이어야만 된다. 그런 생각을 베드로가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 단숨에 보좌에 오르는 그 왕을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와 정반대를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너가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가 맞아.
내가 이 땅에 온 왕이 맞아. 그런데 나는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해. 그 십자가에서 온몸이 찢겨져야만 해. 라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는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이 세상을 섬기러 왔어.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의 왕은 화려한 보좌에서 떵떵거리고 힘을 부리며 권세를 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왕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어야 될 왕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베드로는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계획 속에는 메시아가 보좌에 있어야지 십자가에 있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왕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혹시 교회를 다니면서 그런 신앙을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데 내가 생각하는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 성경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인지. 우리는 종종 우리의 생각 속에 있는 예수를 믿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꿈과 내 야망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그 예수를 우리는 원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많은 교회에 기복주의, 성공주의 이런 가치관이 들어와서 우리의 복음을 흐려놓고 있습니다. 기복주의 신앙이 곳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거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들어줘야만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십자가를 외쳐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본성, 그 기복적인 신앙, 복을 받아야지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다 라고 치환하는 그런 신앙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이 잘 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십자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십자가 아니라 영광을 원하는 것이고 십자가가 아니라 보좌 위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는 미련해 보임이고 십자가에서 죽은 인정할 수 없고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는 우리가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따르면 바보 같은 것 같고 그 십자가의 길로 가면 우리 인생은 망하는 것 같고 그래서 더 이상 그 십자가를 붙잡지 않는 것이 우리의 신앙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 십자가 외에는 나는 전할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당대 최고의 학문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이었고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이었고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었던 바울이었지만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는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전할 것이 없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다 배설물에 불과하다. 아무 쓸모없고 오직 예수 그 하나밖에 내 인생의 목적은 없다라고 바울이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외에 전할 것이 없고 그 예수를 전하지 않으면 나는 화를 당할 것이다 라고 바울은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은 정말 그 십자가를 정확하게 경험한 사람입니다. 십자가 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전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이 십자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십자가 없이 우리는 선교할 수 있고, 이 십자가 없이 전도도 할 수 있고, 이 십자가 없이 예배도 드릴 수 있고, 이 십자가 없이 헌신할 수도 있고, 이 십자가 없이 헌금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 가운데 십자가가 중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중심에 십자가 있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십자가에서 출발하고 십자가로 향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십자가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